자, 이백사 쪽. 잘 안 나오는 거야. 이게 잘 나오나? 십삼 번 다 안 나오나. 트라이앵글. 아, 이게 몇 개입니까? 여덟 개의 문자 일어날 때 다음 경우수로 일 번. 아, T가 맨 앞에. 그럼 T를 딱 맨 앞에 세우고, 어, L이 맨 마지막. 뭐 L은 딱 세워주면 되는데, 이렇게. 이 L이 아니고 이거 뭐야? L을 써야 되겠다. L. 그럼 뭐, 어? 맨 앞에, 맨 뒤에니까 나머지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 일렬로 줄 세우는 만큼 생기겠죠. 그래서 얼마입니까? 육, 백. 뭐, 이거 왜 쉬워, 이거 갑자기. 그죠? 갑자기 너무 쉬워서 당황스럽네. 이 번. 자, T와 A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요거 이제 잘 봅니다. 두 문자가 몇 개 들어간다. T와 T하고 T하고 A 사이에. T가 근데 앞에 온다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간에 요 앞 사이에 몇 개 들어간다, 문자가?
두 개,
두 개 들어간다. 자, T하고 A를 빼면은, T하고 A를 빼면은 몇 개 남습니까?
여섯,
여섯 개죠. 여섯 개 중에서 몇 개를? 두 개를 여기 줄 세워야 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두 개를 줄 세워야 됩니다. 어? 어, 두 개를 줄 세워야 됩니다. 아, 좀 헷갈리네. 두 개를 줄 세우면 몇 가지야? 여기 줄 세우면은 육 곱하기 얼마? 여섯 개 두 개 줄이야. 여섯 가지, 그 다음에.
다섯,
자, 그런데 T하고 A 두 개가 돼. 요거를 한 뭉치로 봐야 되겠죠. 당겨오면 안 되니까, 이 사이에. 세 개가 온다든지 이러면 안 되니까. 그 다음 얘는 지금 요 T하고 A 사이에 두 개를 줄 세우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T하고 A가 또 줄 수, 바꿀 수가 있어, 없어?
이,
이. 자, 그러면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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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해졌죠. 그죠? 그러면 남은 게 몇 개 남았어, 총? 하나, 둘, 셋, 네 개가 몇 개 남았어? 여기 네 개 남아있죠? 다른 문자가. 맞습니까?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뭡니까? 오백 되겠죠. 이렇게. 다시 보세요. 이제 순, 조합을 알면은 이 두 개를 뽑아가지고 그렇게 처리해야 돼. 지금 아직 조합을 모르니까. 어, 여기가 이 사이에 두 개가, 여섯 개 중에서 두 개가 와서 줄 서야 됩니다. 요거. 얘 둘이도 줄 바꿀 수 있죠. 이거. 그럼 얘가 이제 요, 요 하나로 보고 나머지 네 개 있으니까 몇 개? 다섯 개가 일렬로 바꿀 수 있는 경우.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거 계산 한번 해볼까요? 얘 얼마야? 삼십 곱하기 육십이죠. 곱하기 얼마? 백이십, 칠십이에 동그라미 몇 개야? 두 개입니까? 칠천이백 맞습니까? 이렇게 이해가 됐습니까? 그거 다시 한번 체크해 보셔야 돼요. 다음 세 번째. 자, 적어도 문제 기억납니까? 적어도. 적어도 한쪽 끝이 자음이 오는 경우. 자음이 오는 경우. 자, 보통 이 적어도 같은 경우 어떻게 합니까? 적어도 한쪽 끝이. 자, 양끝 있는데 적어도 한쪽, 최소한 하나는 자음이 와야 된다 이 말이죠. 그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경우의 수를 구할 때 우리가 구하는 경우가 너무 복잡하면은 어떻게 한다? 전체 경우수에서 이렇게 이, 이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의 수로, 보통 여집합처럼 여사건, 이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 이런 적어도 같은 경우는 보통, 아, 다시 어, 전체에서 뭐야? 전체에서 어, 이 주어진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의 수를 어, 빼버리면은 우리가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다. 그게 대표적인 게 보통 적어도죠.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뭐 두 개를 던져, 주사위를. 자, 주사위 두 개 던지면 일어날 수 모든 경우수 몇 가지입니까?
서른여섯 가지.
서른여섯 가지다. 근데 두 눈의 합이 십 이하가 될 경우를 구하라. 뭐 이렇게 나왔다 치자 이 말이야. 그럼 두 눈의 합이 제일 작은 게 어디? 어, 이고 제일 큰 게 얼마입니까? 십이까지지. 그럼 시합이 엄청 많아 안 많아?
그렇죠.
그걸 이걸 다 해서 더하면은 너무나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어떻게 하자? 십 이하라고 하면 이거 사건이 두 눈의 합이 십 이하가 안 되는 사건은 뭐냐? 두 눈의 합이 뭐? 십이라고 뭡니까? 이 두 가지 경우를 구해서 전체 서른여섯 가지 이 두 가지 경우 빼면 되지 않느냐 이 말이야. 그러면 십일 되는 게 오, 육, 육, 오니까 몇 가지? 십이는 육, 육 한 가지밖에 없지. 그래서 합하면 몇 가지입니까? 세 가지잖아. 그래서 삼십육에서 세 가지 빼면 몇 가지? 이렇게 구하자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구하고 나니까 엄청 복잡하다 이 말이야. 그런 경우는 전체에서 경우의 수에서 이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빼자. 이게 훨씬 더 간단하니까. 그게 대표적인 게 뭡니까? 적어도가 있는 거죠. 적어도. 그죠? 양쪽, 최소한 양쪽 끝이 자음이 온다. 몇 가지가, 그러니까 양쪽 끝이 자음 모음을 따져보면은 모음 모음, 그죠? 네, 모음 자음, 자음 모음, 그 다음에 자음, 총 네 가지가 있죠. 크게 나누면. 그럼 적어도 하나가 자음인 경우는 이 세 가지잖아.
맞아, 맞아. 이 세 가지를 다 일일이 구하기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전체 경우수에서 둘 다 뭐가 오는, 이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 뭐야? 둘 다 모음이, 양끝이 모음이 오는 경우수 구해서 전체에서 얘를 빼버리면 나머지 이게 되지 않나요? 그게 대표적인 게 저거죠. 이해가 됩니까? 전체 경우수는 몇 가지입니까? 팔 팩토리죠. 여덟 개 줄세니까 맞아, 맞아. 맞나? 빼기. 자, 둘 다 모음이 어때? 모음 몇 가지입니까? 모음은 I, A 뭐야? 세 가지지. 세 가지를 양쪽 끝에 세워야 됩니다. 그럼 여기 세울 몇 가지입니까?
세
세 가지. 여기 세우는 경우 두 가지. 그 다음에 남은 게 몇 개, 이 사이에 몇 개 있어요? 여섯 개지. 여섯 개 줄 막 세우는 경우만 생기겠죠. 곱하기 몇 팩?
육.
이거 계산하는 걸 이렇게 하세요. 이걸 일일이 다 하지 말고 이 팔 팩에 육 팩이 있어 없어? 팔 팩에 육 팩이 있죠? 육 팩에다가 팔 곱하기 칠 한 거잖아. 팔 팩이. 육 팩을 묶어내면은, 육 팩을 묶어내면은 얘는 팔 곱하기 칠이 남습니다. 빼기 얘는 삼 곱하기 육, 아, 육이죠. 육. 그래서 오, 칠, 팔, 오십육에서 육 빼면 오십.
오십, 오십,
그래서 육 팩이 얼마? 아까 백이십.
칠백,
곱하기 얼마? 잠깐만, 육십입니까? 얘가 십이 곱하기 오 하면은 육십이 동그라미 몇 개? 육천 개네? 이렇게. 어, 틀렸다.
아니, 그거, 근데 팔, 저렇게 하면 안 되지 않나?
육백이 칠백이십,
못 꺼내요.
육백이 칠백이십.
아, 칠백이십입니까? 아, 오 팩이 아까 얼마였지? 백이십. 아, 육 팩이 칠백이십이네. 이게 틀렸네.
음.
오히려 많어. 그럼 동그라미 두 개하고 얼마야?
동그라미 두 개하고
칠십이 곱하기 오면 오, 이십, 영, 사, 일을 받아.
삼십육,
삼백육십이지.
영,
그러면 오히려 많어. 삼만 육천?
두 개.
예, 답은 맞네. 이렇게. 이해가 됐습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람은 뭐 해, 어떻게 했나? 아, 맞네. 뺐네. 그죠? 빼 계산을 했는데 이걸 이렇게 계산하세요. 이건 뭔, 다 계산하는 건 복잡하니까. 팔 팩에 육 팩이 들어가 있으니까 육 팩을 묶어줘서 이렇게 좀 계산하면 계산이 조금 더 쉽겠다. 그런 뜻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어, 봅시다. 이백사십팔 번 한번 보세요. 체크. 이백사십팔. 자, promise네. P R O M I S E. 일곱 개의 문자 일로 나열할 때 적어도 두 개의 모음이 없어. 자, 적어도 두 개. 아, 적어도 두 개, 모음 몇 개야 있어? 모음은 몇 개입니까? O, I, E 세 개네? 자음 몇 개입니까? 네 개죠. 자, 모음이 세 개인데 적어도 두 개의 모음이 이웃한다.
세 개, 적어도 두 개 이웃한다. 그럼 뭐 하면 되나?
음,
두 개가 이웃하는 경우도 있고 뭐야? 세 개가 이웃하는 경우도 있죠. 그럼 어떻게 하지 이거는? 적어도 이웃하지 않으면 빼버리잖아요.
이거 다잖아요.
이해가 됐습니까? 자, 모음 세 개가 이웃하지 않은 걸 빼버, 아니다. 아, 다시, 다시, 다시. 맞네. 몸이 이웃하는, 몸이 이웃하는 거니까 이웃하지 않은 거. 그러면은 이웃하지 않으면, 자, 모든 경우수 몇 가지입니까? 일곱 개 줄 세우면
칠백.
빼기. 자, 몸이 이웃하려면 떨어져 있어야 되겠죠. 자음이 네 개, 동그라미 자음 네 개 있다 치자. 그럼 떨어져 있으려면 이 자음 네 개, 요 빈틈에 모음 세 개가 들어가면 돼, 안 돼? 아까 했죠? 자음 네 개, 모음 세 개니까. 그죠? 그러면은 먼저 자음을 줄 세우는 방법 몇 가지입니까?
사백,
사 팩이요. 자, 몇 군데야 들어갈 장수가? 다섯 군데지. 그러니까 모음 첫 번째 점이 들어갈 때가 다섯 군데, 두 번째가 이렇게 되겠네.
네 군데, 세 군데,
사 팩에다가 오 곱하면 이게 몇 팩이야?
오백,
오 팩이지. 그러니까 오 팩은 묶어내면은 칠 팩은 뭐야? 칠 곱하기 육 되나? 빼기 오까지 얼마?
사 곱하기 삼,
십이니까 얘는 오 팩이 얼마죠? 아까 백이십? 어, 육십, 사십에서 빼면 삼십?
이, 삼천육백,
그래서 삼천육백 가지고 이해가 됐습니까? 적어도 문제는 여사건을 하자. 일어나지 않은 사건을 전체에서 빼면 되겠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어, 숫자 문제. 자, 숫자. 숫자 문제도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 십사 번. 여섯 개 숫자. 어, 어, 그냥 여섯 개네. 영, 일, 이, 삼, 사, 오. 여섯 개 이 숫자 가지고 서로 다른 네 개를 선택하여 고등학교 네 가, 네 자리 정수가 많이 나옵니다. 대체적으로 시험에 여기 있는 것처럼 네 자리 정수를 만든다. 정수의 개수. 뭐 하면 됩니다. 단지 뭐야? 제일 앞에는 영이 올 수 있다 없다. 영이 있는 경우만 좀 조심하면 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주로 영 있는 게 많이 나옵니다. 자, 예, 예, 예. 여기 벌써 몇 가지? 영 못 오니까 다섯 가지지. 그 중에서 일이 왔다 가정하자. 그럼 일을 못 쓰지. 몇 개 남았습니까? 영은 와도 되니까 몇 가지?
다섯,
그럼 뭐 영 썼다 가정하면 그 다음 몇 가지? 두 개 뺐으니까 네 가지.
네.
그죠? 그 다음에 세 가지. 법의 법칙 하면 되겠네. 여기 이십 곱하기 얼마야? 십오 하면 삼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짝수의 개수.
짝수는 어떻게 돼야 짝수가 됩니까? 끝자리가 뭐야? 일의 자리가 뭐?
영, 이, 사,
영 또는 이의 배수가 된다. 영 이상. 근데 요거는 영이 왔을 때, 첫 번째 영 왔을 때, 두 번째는 이 와도 되고 아니면 사, 그죠? 이건 경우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올 때 구에서 곱하기 이 해도 됩니다. 아니면 이 한꺼번에 해도 되고. 자, 영을 세웠죠? 그러면은 몇 개 남았습니까? 이거 올 수 있는 몇 가지야? 다섯 가지지. 영, 영 빼고 다 올 수 있으니까. 그죠? 뭐 다 와도 되네. 그 다음에 몇 가지?
그래서
얘는 몇 가지입니까? 자, 얘는 만약 이가 왔, 이라고 생각하면은 이, 영 빼고 이 빼고 몇 가지?
네 가지,
그럼 일이 왔다 치면은 뭐야?
세 가지,
영 아니지, 아니지. 영 와도 되니까.
아, 네 가지,
일, 이 빼고 다 되니까 또 네 가지죠. 그죠? 그 다음 몇 가지?
세 가지,
이일 때가 이만큼 있잖아.
예,
그럼 똑같이 사일 때도 마찬가지죠. 곱하기 얼마? 이 해도 되죠. 맞습니까? 그래서 얘는 얼마입니까? 십육 곱하기 육이면 구십육? 합하면 백오십육입니까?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사의 배수. 사의 배수 귀찮습니다. 그러니까 사, 알아야 되고 오의 배수는 쉽잖아. 오의 배수는 뭐야? 끝자리가 영 오지. 오의 배수는 쉽고 삼의 배수가 좀 귀찮아. 삼의 배수가. 만약 이거 가지고 삼의 배수 한번 해볼까요? 어, 네 자리 정수는 하지 말고 뭐 삼의 배수는 세 자리 정수, 네 자리는 너무 복잡하니까 잘 안 나오고. 자, 사의 배수는 뭐가 돼야 돼? 끝 두 자리가 뭐야?
영,
끝 두 자리가 사의 배수가 돼. 영, 영이거나 사의 배수가 돼. 근데 영 두 개는 못 쓰니까 없고. 일일이 다 해야 돼요. 사의 배수는. 자, 끝 두 자리가 첫 번째 뭐? 제일 작은 거부터 있고, 여기 뭐야? 영하고 누구? 사. 맞아, 맞아. 사의 배수 맞죠? 영, 사. 그러니까 영이 있는, 있을 때 없을 때 구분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영을 쓰면은 이 앞에는 영, 영이 이미 썼으니까 이 앞에는 남은 것 중에 다 와도 되잖아. 그지? 근데 영이 없을 때는 영이 오면 안 되지. 그러니까 영, 요 끝에 영이 있을 때가 없을 때 구분해가지고 구에서 곱하기를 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영 되는 거 뭐 있어? 아니, 순서를 다 해야 되는데 영만 하면 헷갈리나? 영, 사 했고 영은 끝났고 이제 영 있는 거 십 있어 없어? 아, 십은 안 되고 이십 되죠. 이십. 이십일 때. 아니면 차근차근 해도 되고 헷갈리면은 영 있는 거 하면. 그 다음 또 뭐 있습니까? 사십 됩니까? 안 됩니까?
네,
사십, 영 있는 건 이거밖에 없네. 영이 있으면서 사이 배수 되는 이거밖에. 그 다음에 영이 없, 없는 거. 없는 거. 자, 십 얼마? 이. 맞죠? 그 다음에 십은 끝났고 이십사. 이십사. 그 다음에 삼십이. 그 다음에 사십은 했고 사십사는 두 번 쓰니까 안 되고 오십 얼마? 이. 이렇게 총 일곱 가지가 있네. 그 중에 이 세 놈은 영이 있고 뒤에 영이 없는 거. 자, 그러면은 여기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입니까? 영이 썼으니까 영, 영 빼고 두 가지 쓰니까 네, 네 개 남죠. 네 개 다 올 수 있어 없어? 네 개. 여기는 몇 개? 세 개. 그래서 사 곱하기 삼. 몇 종류가 있어요? 세 개, 세 개 곱하기 삼 더하기. 자, 얘는 자, 두 개 뺐죠. 네 개 남았는데 영을 못 쓰지. 그럼 몇 개? 세 개죠, 세 개. 그럼 여기 사를 써서, 사를 썼다 치면은 이제는 영 써도 돼, 안 돼? 몇 개입니까? 세 개. 그래서 삼 곱하기 삼인데 몇, 몇 가지가 있어?
네 가지.
네 가지. 요거 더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사, 구, 삼십육 더하기 얘는 사, 구, 어, 뭐야? 답이 이거 똑같네. 맞습니까? 이렇게 하시면 이해가 됩니까?
예.
자, 삼의 배수는 어떻게 돼? 만약에 이렇게 줘서 시작. 뭐, 뭐 여기까지. 아예 그냥 여기까지 맞게. 만약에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든 삼의 배수 뒤에 한번 나오는지 모르겠네. 양 한 김에 한꺼번에 다 해요. 얘 가지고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었는데 삼의 배수는 어떻게 할까요? 삼의 배수는 각 자릿수의 합이 뭐 돼야 되나? 삼의 배수가 돼야 됩니다. 삼의 배수 뭐 있어? 삼. 그죠? 삼, 육, 구 이렇게. 자, 그러면 삼 합해서 삼 되는 게 뭐 있습니까? 첫 번째 합해서 삼 되는 거. 쌍을 먼저 구하세요. 영, 일, 이 합하면 삼 돼, 안 돼? 제일 작은 영, 일. 그럼 이거 가지고 이제 어, 세 자리 정수를 만들면 그거는 항상 삼의 배수가 되지. 맞아, 안 맞아? 얘 일을 출세해보면 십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 아, 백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 영은 못 오니까. 두 가지지. 맞아? 영 못 오고 일, 이 오면 되니까. 그럼 이 와서 치면은 여기는 뭐야?
두 가지.
두 가지죠. 영 와도 되니까. 그래서 영이 있는 놈은, 영이 있는 놈은 네 가지가 있다는 뜻이에요. 영 없으면은 삼 팩이죠. 세 개 출세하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제일 작은 거 세 개 대 삼 대 삼, 삼은 더 이상 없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 해야 됩니까? 삼 다음에 누구야? 육. 자, 육 중에서 삼, 영 들어가 있는 거 보세요. 영 들어간 거. 영, 이, 삼, 육 대 안 돼.
맞나? 얘도 몇, 몇 가지야? 똑같습니다. 네 가지죠. 여기 있는 거는 세 개 줄 세우면은 네 가지. 또 육 뭐 있어? 영, 이, 사 말고 없죠? 영은 끝났죠? 그 다음에 뭐 있습니까? 제일 작은 게 일일 때. 일, 이, 삼 다음 얼마야? 육 맞아 안 맞아? 맞나?
예.
얘는 몇 가지 있어? 세 개 줄 세우면 삼 팩이니까 몇 가지? 얘는 여섯 가지. 영 없으니까 여섯 가지 다 해야 돼. 이해가 돼요? 그 다음에 자, 육은 더 이상 없죠? 육 끝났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이제 뭐? 구 되는 구 되는. 근데 제일 큰 세 개 다니까 뭐야? 구지. 그러니까 더 이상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 삼, 사. 그 얘 만들 수 있는 몇 가지? 여섯 가지. 그래서 얘 열 가지, 열 가지. 합해서 답은 몇 가지? 스무 가지가 되겠다. 삼의 배수는 각자의 수의 합이 뭐 돼야 된다?
삼,
삼의 배수가 된다. 그래서 삼 대를 그 육 대를 쭉 이렇게 하시면 돼요. 조금 이제 커지면 귀찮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어, 보자. 어, 방금 이게 몇 번이야?
이백오십,
하고 보니까 이게 이백오십이 번 푸는 거네. 맞아, 맞아. 하고 보니까 얘가 이백오십이 번을 푸는 거네요. 자, 그 다음에 이거 그 위에 거. 위에 거. 아, 또 기억이 안 난다. 몇 번에 했지, 우리가. 한번 꼭 잊어먹어. 응? 자, 그 다음에 이백오십일 번 보세요. 이백오십일 번. 문제 한번 보세요. 어, 이거 끝내고, 끝내면 딱 되겠다. 이백오십일 번. 각 연습 문제 하면 되겠다. 자, 일, 이, 삼, 사, 오. 서로 다른 네 개의 숫자를 택하여 네 자리 정수를 이렇게 만든답니다. 자, 그때 양 끝이 홀수인 정수 있어요. 양 끝이 홀수가 홀수 몇 개 있습니까?
세 개,
자, 양 끝이 홀수였으니까 세 개 중에 양 끝이 줄 세워야 되겠죠. 여기 홀수 몇 가지? 여기.
두 가지,
자, 연, 양, 홀수 두 개를 줄 세웠어, 안 세웠어? 세웠죠. 그럼 몇 개 남았습니까?
세 가지,
한 홀수 두 개 빼면 몇 개? 세 개 남죠. 세 개 중에서 뭐야? 세 개 중에서. 여기 또 줄 세워야 돼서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되겠네요. 아시겠습니까? 자, 문자 나열하는 거. 이제 마지막이네.
십오 번 몇 페이지? 이백육 페이지. 십오. 어, A, B, C, D 다섯 개 문자. A, B, C, D, E. 뭐야? C가 빠졌네. 다섯 개 가지고 배열을 해야 합니다. 자, 이 문제는 이 관련된 학교 시험을 보니까 일 번이 많이 나옵니다. 이 번보다는. 출제 비중 일 번이 더 많아요. 근데 뭐 어차피 다 알아야 되니까. 자, C, E, B, D, A 맞아? 이걸 막, 그 뭐라 그랬다? 사전식 배열이야, 사전. 보통 사전식 배열. 우리가 사전, 영어 사전 보면 누구부터 제일 먼저 나옵니까? A부터 나오잖아, A. A는 다른 쭉 있고, 그 다음에 B 이렇게 쭉 나오잖아, 그지? <coughs> 얘를 사전식으로 배열하면은 C, E, B, D, A는 몇 번째 있을까요? 그러면 이거는 첫자, 첫자가 뭐야? C로 돼 있으니까 앞에 있는 A가, 여기 첫자가 A하고 B 돼 있는 요거보다 앞에 있지. 그러면 첫자가 A 있는 거 몇 개 있어? 몇 개? 나머지 네 개를 풀 세우면 되니까 몇 가지?
스물다섯.
사 팩에서 스물네 가지. B 있는 것도 몇 개? 첫자가 B인 경우도 스물네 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C인데 C, E죠, 여기가. E니까 A가 있는 것도 뭐야? 다 앞에 있지. 맞아. 몇 가지 있어, 이거? 삼 팩이니까. C A로 되는 게 여섯 개 있고 C B로 되는 거 몇 개? 여섯 개. C는 썼으니까 C D가 있는 것도 몇 개? 어, 귀 힘들어. 여섯 가지. 자, 마지막에 C, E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자, E 다음에 이제 누가 제일 빨리 오는 게 A지. 여기 B네. 그럼 A 있는 거는 다 앞에 있어, 없어?
있어요.
이 팩이니까 몇 가지? 두 가지. 그 다음에 이제 E하고 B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또 A지. 근데 디에이잖아. 그럼 에이디가 나오고 그 다음이 뭐야?
D
디에이 나오겠지. 얘는 여기다가 몇 번 더하면 돼?
일.
이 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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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몇 번째냐 그랬으니까 이거 이 번 더, 이 더하면 돼, 안 돼? 그래서 얘가 몇 가지야? 삼십. 맞아. 삼십 더하면 육십에다가 얘 얼마야? 열 번째니까 답은 몇 번째에 나온다? 어? 이걸 하면 사십 배열하면은 C E B D A는 칠십 번째에 나온다. 이해가 됩니까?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자, 백 번째 구하라. 백 번째. 이 번. 백 번째 단어는 뭘까요? 이 말이야. 이렇게 쭉 나열하면. 이거 오 팩이니까 총 몇 개 있다는 뜻이야? 단어가 백이십 개 있다 이 말이야. 그 중에 백 번째는 누굴까요? 이 말이야. 그러면은 A가 첫 번째가 스물네 개째니까 그죠? 어, 가까이 가면 이게 스물네 개. A로 되어 있는 게 몇 개? 스물네 개. B로 되어 있는 것도 몇 개? C로 되어 있는 것도 스물네 개. 아직 백 안 갔지? 맞아, 맞아. 자, D까지 하면 얼마 이거?
오십오.
얼마 이거? 이십 곱하기 사면 구십육이야.
네.
어. D까지 다 하니까 구십육 개지. 그러면은 마지막 E잖아. E에서 몇 번째?
네 번.
네 번째. 그러면 E 다음에 첫 번째 뭐 와야 돼? A. 가 A 오면은 세 개, 여섯 가지지. 아니고 A, 그다음 B 오면은 몇 가지야? 두 가지지. 맞아, 맞아. 그러면 C, A 다음에 뭐야? B 다음에 누구? C는 썼으니까 D 와야 되겠네. D에서 제일 끝 번째지. 맞아, 맞아. 맞나?
응?
C, A.
응?
아, E다. <laughs> 이거 C로 가네. 그럼 뭐야? C가 올 수 있어 없어? C에서 끝 번째지. 맞아, 맞아. E, A, C니까 그 다음에 누구 와야 돼? B, D 와야 되겠죠. 다음 게. 그 다음에 뭐야?
어,
E, A, C, D 뭐 되나? B 되겠네.
어,
백 번째는 아, 어렵습니다. 그죠? 구십육니까. 네 번째니까 여기서부터 얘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C, A, D, D 맞나 이거? C, E, A, C, D, B 맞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빨리 끝난다 생각보다.
힘들어요. 힘들어요.
자, 연습 문제 이제 풀면 됩니다.